샬롬, 미라클젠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잘 지내고 있어요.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네요. 드디어 친구들 지난주에 주일에 우리 교회가 다시 문을 열었어요. 선생님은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친구들에게 보여주라고 교회의 모습을 카메라로 찍어왔어요. 우리가 예배했던 친교실이에요. 그립지 않나요? 우리가 함께 율동하고 어와나 게임을 했던 친교실이 보이네요. 밥을 만들었던 주방도 보이고요. 또 다른 곳으로 가보니까는요, 여러 가지 보고 싶은 교회의 모습들이 보여요. 소파룸도 있고요. 미라클젠 친구들이 사용하던 어와나 물품도 그대로 있네요. 이제 곧 미라클젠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정말 좋겠어요. 그런 날이 곧 오겠죠? 그런 날이 얼른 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과 같이 열심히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오랜만에 교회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어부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어부가 뭐 하는 사람이죠? 어부는 영어로 fisherman이라고 해요. 어부는 이렇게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서 깊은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깊은 바다에 있는 물고기를 잡는 분들을 어부라고 하죠. 그리고 그렇게 물고기를 잡은 어부분들은요, 다시 그 물고기를 필요한 사람들에게 파는 그러한 일을 하는 분들을 우리가 어부, 영어로는 fisherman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배를 타고 나가서 열심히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면 정말 이렇게 배를 털어봐도 한 마리의 물고기도 나오지 않을 정도로 밤새 수고했는데 물고기를 잡지 못했다면 어부분들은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 마음이 상할 것 같아요. 밤새 수고했는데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거기에 어부도 아닌 사람이 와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은요, 그때는 정말 화가 날 것 같아요.
어부가 물고기에 대해서는 가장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어디에 가면 얼마만큼의 물고기가 있는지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부가 아닌 사람이 와서 여기에 그물을 던져봐, 저기에 그물을 던져봐 라고 이야기하면은요, 선생님은 정말 화가 날 것 같아요. 오늘은요, 어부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어부에 관한 이야기를 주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어부였던 제자들의 이야기 잘 알고 있죠? 오늘은 그 어부였던 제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만들기 하기 전에 선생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해볼게요. 자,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5장 5절이에요. 시몬이 대답하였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게네사렛이라는 호숫가에 가셨었대요. 그런데 그곳에 두 척의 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척, 두 척, 두 척의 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부들은 세워진 배에서 내려서 그물을 싣고 있었대요. 예수님께서는 그 중에 베드로의 배에 올라타셨대요. 오늘 본문에서는 시몬이라고 나왔는데요. 그 시몬은 베드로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자, 그 베드로의 배에 올라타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어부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깊은 곳으로 가서 다시 그물을 던져봐라. 그러면 물고기가 많이 잡힐 거야 라고 말씀하셨대요. 베드로는 이상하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아니, 어부도 아닌 사람이 뭘 안다고, 우리가 아무리 돌아다녀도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물고기인데 왜 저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지? 이상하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예수님, 우리가 밤새 돌아다녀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물을 저기에 한번 던져볼게요 라고 했대요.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배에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던 베드로는요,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물고기를 잡았을까요? 아니면 한 마리도 못 잡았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물을 던진 베드로의 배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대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친구들. 헉! 왜냐하면요, 베드로와 어부들의 배에 이렇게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수의 물고기가 잡혔기 때문이에요. 어부도 아닌 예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을 믿고 그물을 던졌더니 이렇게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어요. 베드로 어부들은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친구들도 깜짝 놀랐나요? 자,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때로는 믿어지지 않을 때도 있을 거예요. 에? 예수님, 그렇게 하면 된다고요? 에? 정말 이럴 때 그렇게 해야 한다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예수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이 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잘 듣고 행동했던 이 베드로처럼요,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놀라운 결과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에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럴까요? 예수님께서는 못하시는 게 없으신 분이거든요. 예수님께서는요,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분이거든요. 이렇게 베드로처럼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말씀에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요, 우리는 순종이라고 해요. 순종. 어려운 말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엄청나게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이고요. 또 앞으로도 많이 듣게 될 말일 거예요. 순종. 여러분, 안 될 것 같은 때에, 믿어지지 않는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따라서 순종해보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에이, 예수님, 지금같이 이렇게 무서운 코로나가 있는 때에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더 사랑하라고요? 사람들을 멀리하고 조심해야 되는 이럴 때에 오히려 내 주변에 있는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더 많이 도와주라고요? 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코로나가 얼마나 무서운 건데요. 정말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요, 한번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이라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고 순종해 보는 건 어떨까요? 순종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는요, 정말 이렇게 너무 많은 물고기가 잡혀서 가라앉을 뻔한 베드로의 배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 상황에도 순종하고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번 한 주에 혹시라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에게 전화를 해보는 거예요. 잘 지내고 있니? 힘든 거는 없니? 그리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또는 내 주변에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을요, 아니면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요, 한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도와줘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한 주 동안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기도해보고 도와줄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순종할 줄 아는 우리 사랑하는 미라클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친구들 너무나 잘했고요. 이제 오늘 만들기를 하러 가볼 거예요. 오늘은요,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보셨던 이 배 두 척, 이 배 두 척을 선생님이랑 만들러 가볼게요. 자, 친구들, 오늘은요, 아까 선생님이랑 말씀에서 봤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보셨던 베드로와 다른 어부들이 탔던 이 배 두 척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은 종이 접기를 할 건데요. 자, 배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배는 요 배인데요. 요 배는 조금 만드는 방법이 쉽고요. 자, 요 배는, 두 번째 배는요, 만드는 방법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고학년 친구들은 한번 이 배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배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요, 굉장히 간단해요. 오늘 준비물은 종이만 있으면 되는데요. 두 종류의 종이가 필요해요. 이렇게 가로와 세로와 세로의 길이가 똑같은 종이가 필요하고요. 또 이렇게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다른, 일반적으로 엄마 아빠가 프린트할 때 사용하는 종이 있죠? 그런 종이가 필요해요. 그래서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은 종이 한 장, 길이가 다른 종이 한 장, 이렇게 한 장씩만 있으면 돼요. 혹시 선생님 우리 집에는 가로랑 세로랑 똑같은 길이의 종이가 없는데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요. 선생님이 만드는 법을 가르쳐줄게요. 자, 일반적으로 쓰는 이러한 길다란 종이를요, 이렇게 이 끝을요 여기까지 접어주는 거예요. 이 선을 끝에 맞춰서요.
자, 이러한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접은 모양이에요. 자, 요 종이를요, 이렇게 뒤집어서요, 요 부분을요, 여기까지, 여기 선이 있는 데까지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짜잔, 그럼 이러한 모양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칼이나 가위를 쓸 건데요. 우리 미라클젠 친구들 선생님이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칼이나 가위를 사용할 때 저학년 친구들은 항상 부모님의 도움을 받도록 하고요. 고학년 친구들도 혼자 있을 때 칼을 사용하면 절대 안 되고요. 부모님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만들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접혀진 부분을요, 칼이나 또는 가위를 사용해서, 선생님이 가위를 사용할 건데요. 아, 칼을, 미안해요. 칼을 사용할 건데요. 칼을 사용해서 이렇게 가위가 있는 친구들은 가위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자르면은요, 이러한 삼각형 모양이 되죠. 삼각형 모양을 피면 짜잔, 이렇게 가로와 세로가 똑같은 크기의 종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가로와 세로가 길이가 똑같은 크기의 종이가 없는 친구들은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거보다 큰 종이를 써도 되고요. 이거보다 작은 종이를 써도 전혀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요, 요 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 베드로가 탔던 배죠? 그죠? 이 배를 접어볼 건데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다른 종이를 준비하세요. 짜잔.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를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었어요. 그죠? 이렇게 반으로 접힌 모양이에요. 자, 이 접힌 모양을요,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작은 네모가 됐네요. 자, 접었던 부분을 다시 펼쳐서요. 자, 이렇게 접혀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을요, 이렇게 해서 아까 방금 접은 곳까지 한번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 편도 이렇게 접어볼 거예요. 자, 그럼 이러한 모양이 나왔네요. 이러한 모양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을요, 접어서요, 요 선까지 접어서 이렇게 올려볼 거예요. 그리고 뒤집어서 반대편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으면요, 모자 같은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서요. 자, 접었던 부분을 잘 보세요, 친구들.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요, 이렇게 해주면요, 네모난 모양이 나올 거고요. 여기 있는 부분은요, 이렇게 잘 접어주면 돼요. 뒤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요. 다시 보여줄게요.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을 자, 아래를 잡아서 이렇게 당겨서요, 이렇게 돌려주면요, 이러한 모양이 될 거예요. 접어주고 접어주고. 자, 이러한 모양이 되었는데요. 이 다음에는요, 이 부분 다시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또 여기 안쪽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네모난 방법, 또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아까 이렇게 접었었죠? 양쪽을요. 양쪽을 이렇게 접었었죠? 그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손을 넣고 어떻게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 보면 이렇게 공간이 생겼을 거예요. 양쪽 다요. 그 공간을요, 자, 이 종이 끝을 이렇게 접어서 마치 꽃봉오리가 열리듯이 양쪽 끝을 잡고 이렇게 펴주면 돼요. 펴주기만 하면은요, 펴주고 이렇게 납작하게 접으면은요, 짜잔, 이렇게 돛대가 있는 돛단배가 완성이 되네요. 그리고 밑에 부분을 조금 이렇게 펴주면은요, 배가 땅에 이렇게 잘 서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다시 해볼까요? 이렇게 접었던 부분을 양쪽 끝을 잡고 이렇게 펼쳐줬더니 멋있는 이쁜 돛단배가 되네요. 그래서 조금 더 벌리면요, 이런 돛단배 모양이 됐습니다. 그 베드로가 탔던 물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서 물속에 꼬록꼬록꼬록 가라앉을 뻔했던 그 이쁜 배가 만들어졌네요. 자, 요거는 좀 쉬운 방법의 배 접는 방법이었고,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방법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이렇게 이렇게 같은 종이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 선생님 핑크색으로 접고 싶어서 핑크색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종이를요, 자, 요 끝을 요 끝까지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삼각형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이 방법은요, 조금 어려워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종이 접기니까요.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어려운 친구들은요, 부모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벌써 조금 어려워요. 자, 잘 보세요. 요 길이에서 요 길이에서 한 반 정도 되는 여기, 딱 일직선이 되진 않지만 비스듬하게 걸리는 반이 되는 부분, 또 여기는 약 한 4분의 1 정도 되는 부분, 여기를요 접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쉽게 설명하면요, 자, 여기를 잡고, 자, 요 선을요, 요 끝까지 요 점에 딱 닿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준다는 뜻이에요. 딱 맞지 않아도 괜찮지만요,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되는 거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요, 자, 요 선이 요 선이랑 맞게 접어주면 돼요. 요 선을 접어서 요 선까지 이렇게 끌어내려서 요렇게 요렇게 접으면 돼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친구들, 접었던 종이를 다시 펼쳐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요. 이 접었던 부분을요, 반대로 이 종이 안쪽에다가 넣어서 접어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자, 처음에는요, 요 부분을 접어서 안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이러한 모양이 되게 접어준다는 이야기예요. 어렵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러한 모양이었죠? 여기에서 자, 종이를 접고 이 부분을 이 부분이랑 잡아서 이 부분을 접고 접었다가 다시 폈죠? 그 다음에 이 접힌 부분을 종이에 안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접었던 선들이 반대로 접히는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처음에 이 부분을 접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접으면 이러한 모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여기까지 접었으면은요, 반 정도 다 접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앞을 이렇게 펼치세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이 부분이 삽처럼 동그랗게 배의 앞머리가 만들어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펼쳐주세요. 너무 딱 펼치면 여기가 구겨지기 때문에요. 여기까지만 펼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뒷부분을요, 이 배 뒷부분을 이 정도만큼 접어줄 거예요. 이 정도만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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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줄 거예요. 여기까지 꽉 눌러버리면 배 앞머리가 부서지기 때문에요. 여기만 딱 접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안 보이는 선 있죠? 요 선까지 모든 종이를 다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접었죠? 여기도 이 안 보이는 이 선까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접어준 다음에 아까 접었던 부분을 다시 위로 접어서 돛을 만들어주고요. 그 부분을 다시 펼치면 이렇게 돛이 있는 이렇게 돛단배가 만들어졌습니다. 무슨 보트처럼 생기기도 했고요. 그렇죠? 처음에 접었던 배랑은 정말 다른 모습의 배네요. 그죠? 접는 방법에 따라서 요 길이가 길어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처음에 접었던 배는요, 파란색 배는요, 빨간색 배랑 비교해보면 요 바람을 받는 이 돛의 길이가 여기가 훨씬 더 길죠? 그래서 접는 방법에 따라서는 이렇게 접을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배는요, 재밌는 방법으로 가지고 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땅에다 놓고 바람을 불면은요, 배가 앞으로 나가요. 우와, 신기하죠? 물 위에서도 똑같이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친구들 한번 접어서 물 위나 아니면 책상에 놓고 한번 불어서요, 누가 누가 한 번에 멀리 가나, 아니면 누가 누가 빨리 결승점까지 가나 한번 경기를 해보는 것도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쉬운 방법의 배, 그리고 또 어려운 방법의 배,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보셨던 배의 모양이 어떠한 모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종이접기로 배를 만들어 봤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이러한 종이접기로 이런 배를 한번, 빨간색 배, 이렇게 배를 만들어 봤어요. 자, 친구들, 그런데 선생님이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아까 봤던 베드로의 배 기억나죠? 베드로가 그날 만약 예수님께서 던지라고 하셨던 그물을 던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참 재밌는 질문이죠. 성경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물을 던지지 않았다면 과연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났었을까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지만은요, 참 궁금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 순종이라는 그 바로 그 단어, 순종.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서 한다는 바로 그 순종이라는 단어가 오늘 말씀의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요, 당황하지 말고요, 두려워하지 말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그대로만 따라간다면요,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대로를 분명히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거예요. 그렇게 믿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미라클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즐거웠나 모르겠네요. 다음 주에도 웃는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선생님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